안녕하세요. AI 회계사 박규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회계 기준서라든지 각종 서류 등을 AI를 통해서 읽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여러분들이 동영상 제일 윗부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기능은 이미 여러 ChatGPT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성형 AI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상당히 쉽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생각하시는 분들에 따라서는 이러한 기능들을 나도 내 컴퓨터에서 내가 한번 구현해 볼 수 있을까? 이러한 기능들이 어떻게 작동할 수 있을까? 라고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IT를 떠나서 예를 들어서 회계라든지 직장 내에서 각종 문서나 서류 이런 부분을 다루는 데 있어 어떻게 하면 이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은 생성형 AI가 자꾸 발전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편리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돈도 들이지 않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런 부분들이 작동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향후 다가올 AI 시대에 더욱더 여러분들이 그 AI와 더 친밀해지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코너도 한번 그러한 부분을 가지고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오늘 제가 다 코드로도 실습을 합니다만 여러분들이 꼭 그 코드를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하지만 그런 원하시는 분들은 그 코드를 여러분들이 직접을 해보셔도 되고, 지금 현재 생성형 AI가 날이 가면 갈수록 좋아지기 때문에 그러한 생성형 AI가 이러한 그 구조로 움직이는구나 라고 보시는 하나의 기회로 삼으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러한 부분들이 회계 기준서뿐만 에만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만 특히 회계라든지 그런 부분을 하시는 경우에 있어서는 예를 들어서 이 IFRS 17이라든지 일반 기업 회계 기준 같은 회계 기준을 찾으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저도 그러한 부분을 많이 찾습니다. 구글을 통해서 찾던 예전에는, 지금은 챗GPT나 클로드나 퍼플렉시티를 통해서도 간접적으로 찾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렇지만 이러한 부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오늘 이 과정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들이 그 회계 기준서를 가져다가 찾는 방법은 저도 그렇습니다만 그 기준서를 불러다가 컨트롤 F를 눌러서 해당하는 단어를 찾아서 그 단어가 있는 부분을 읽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생성형 AI에게 PDF 파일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또는 다이렉트로 요즘은 퍼플렉시티나 클로드 같은 또는 제미나이가 됐든 다 직접 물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이는 방법과 같이 OpenAI라든지 생성형 AI의 API 키 등을 통해서 같이 자연어와 같이 대화를 하면서 그 기준서를 물어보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습 구성은 다음과 같은 형태입니다. 기본적으로 기준서 PDF를 로딩을 하고요. 여러분들 PC에다가 그리고 그 문서에 있는 부분들을 벡터화해서 그 안에 어떠한 그 자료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인공지능 모델을 통해서 벡터화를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런 벡터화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 AI가 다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연어를 통해서 질의응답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 대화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예전에도 제가 오래됐습니다만 여러 그 인터페이스를 좋은 인터페이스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래픽 모양으로 해서 그 컴퓨터와 대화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Gradio라고 하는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코딩을 모르셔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그래서 Gradio 인터페이스를 사용을 해서 서로 그 기준서 PDF를 올리고 GPT와 같은 생성형 AI를 통해서 그 기준서 안에 있는 내용을 서로 질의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실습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로서는 이러한 부분들은 그 ChatGPT라든지 클로드라든지 제미나이라든지 그곳에 PDF를 올리고 또는 다이렉트로 그냥 질의하는 게 오히려 더 빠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것들이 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라고 한번 보시면 향후 여러분들이 특히 AI 에이전트 그리고 최근에 유행하는 MCP라든지 그런 부분을 향후에 활용하실 때도 아, 이러한 구조 속에서 움직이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시는 부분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코드 이렇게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이대로 하셔도 되고요. IT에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아, 저런 구조로 움직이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폴더 구조 부분은 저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여러분들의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설치하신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와 같은 데이터를 넣어놓는 곳, 예를 들어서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유형자산, 자산손상, 그 다음에 수익 인식, 그리고 관련된 그 환경을 설정을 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파이썬을 통해서 OpenAI의 ChatGPT와 이렇게 서로 그 연결시켜서 그 기준서를 읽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을 해주는 그러한 구조를 짜봤습니다. 그래서 이 가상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방법들에 대해서는 아마 물론 저도 여기 간단하게 써놨습니다만 이 가상 환경 설정 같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많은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혹시 구현을 해보실 분들은 그렇게 구현을 해보시면 되고요. 오늘의 핵심은 그게 아니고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OpenAI 키를 가져다 쓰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안 보이게 그 다음에 그 관련된 모듈이라든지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그런 부분을 requirement text에 넣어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IT에 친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 저렇게 돌아가는구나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뒷부분에서는 한번 저희가 그 Visual Studio Code도 그렇습니다만 구글 코랩을 통해서 돌아가는 부분들도 여러분들께 한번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그 실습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기준서 문구, 그 문장을 즉 PDF를 가져와서 이러한 부분들을 벡터 데이터로 바꾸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와 같이 페이스북에서의 AI Similarity Search라고 하는 이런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서 그 기준서에 있는 문장을 컴퓨터가 어떻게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형태의 데이터로 바꾸는 그러한 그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은 이러한 이 실습 코드고요. 이 실습 코드도 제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가져다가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위에 여러분들의 OpenAI 그 키를 environment 안에다 넣어 놓으시면 그 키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련된 PDF를 파일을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그 PDF를 불러와서 여러분들이 그 벡터로 바꿔주게 됩니다. 즉 기준서 안에 있는 그 다양한 그 기준서 문구를 벡터화로 바꿔서 인공지능 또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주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뭐 전혀 그런 부분들이 어떤 숫자로 바뀌는지 그런 부분들은 전혀 저희들이 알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기준서의 양이 크다 보면 그 기준서 같은 부분들을 한꺼번에 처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잘라서 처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큰을 사용, 그 OpenAI의 그 모델을 사용할 때 토큰이 너무 커지는 부분을 이 생기면 에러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쪼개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이고요. 뭐 저도 뭐 이 코드 뭐 외우지도 않고 전혀 상관 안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런 부분의 코드도 다들 그 생성형 AI가 짜주고 이 일이 어떤 일인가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기본적으로 그 PDF를 가져다가 그 부분의 자료를 가져오는 그런 방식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결국은 이 모델을 보시면 저희들도 여기서는 그 좀 싸고 그런 부분 GPT 3.5 터보를 사용을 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다른 그 모델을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질의응답을 하게 되고요. 그럼 질의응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을 던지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질의응답 그 과정에서 그 인터페이스를 좀 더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뭐 Hugging Face라든지 인터넷 웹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요즘 AI 모델을 사용하게 되면 그 일반인들이 즉 IT를 잘 모르셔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UI, 즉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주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Gradio를 사용을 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참고, 아까 지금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직접 뭐 그 Visual Studio라든지 그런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노트북에서 실제 가상 환경을 통해서 실행을 해보실 경우에는 뭐 이러한 방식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그 제가 했던 부분을 실제 코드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요. 제가 아까 지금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이런 부분들은 뭐 그 IT를 조금 해보시거나 이런 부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 블로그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아, 회계에서 회계기준서 같은 것들을 이게 불러다가 인공지능과 같이 활용을 해서 기준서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파악하는 부분들이 아, 저렇게 될 수 있구나 라고 한번 큰 틀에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요. 요 그 좌측에 이와 같이 이 PDF로 기준서를 올려놨습니다. 이 부분은 그 한국회계기준원에 있는 그런 그 기준서를 PDF로 받아다가 그대로 올려놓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코딩은 좀 전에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린 그 코드를 그대로 넣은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넣고 이와 같이 이 밑에 터미널에서 이렇게 파이썬 그리고 관련된 요 파일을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시면, 제가 지금 실행을 시켜놨습니다만 이렇게 실행을 시켜놓으면 이와 같은 그 응답이 오고요. 여기 보시면 local URL 해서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컨트롤 누르고 이 부분을 지금 이 손에 있으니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Gradio에 의해서 이렇게 UI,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UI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작업을 해 놓은 건데 이렇게 AI 회계사, IFRS 기준서, AI 검색 도우미 해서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유형자산에 대한 기준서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러면 감가상각 방법에 대하여 설명 부탁 이렇게 하고 이렇게 submit을 누르면 이쪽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감가상각 방법은 유형자산의 원가를 해당 자산이 사용될 이렇게 해서 블라 블라 이런 식으로 해서 대답을 해주게 됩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이 3.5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최근에 사용하시는 ChatGPT라든지 클로드라든지 제미나이에 비해서는 대답의 수준이 좀 떨어집니다. 왜? 제가 3.5를 사용을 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아직 지금 제 노트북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실제 저희들이 상업적으로 사용하는, 또는 물론 무료입니다. 무료로 사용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각종 생성형 AI에 비해서는 만족하진 못하지만 이와 같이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아, 기준서가 저렇게 사용될 수 있겠구나. 그리고 향후 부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보다도 물론 지금도 hallucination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만 앞으로는 다양한 에이전트, 그다음에 MCP 뭐 등 이러한 것들이 자꾸 좋아지고, 그리고 그 모델 자체도 3.5가 아니라, 그죠? 물론 지금은 실제적으로는 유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무료도 그렇습니다만 4.5, 클로드도 자꾸 성능이 좋아지고요. 그런 부분들이 자꾸 좋아짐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훨씬 더 싼 가격 또는 무료로 훨씬 여러분들이 업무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도 약간 그렇습니다만 국내에서 나오는 여러, 그죠? 예. AI 모델들이 사실은 저희들의 만족도를 만족시키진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결국은 파운데이션 모델이 좋아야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게 됩니다.
네, 잠깐 제가 옆으로 샜습니다만 이와 같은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향후에 그 회계가 됐든 법률이 됐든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도 구글 코랩에서 또 제가 해봤습니다만 약간의 코딩만 바꿔서요. 그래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모듈을 불러오고 그 다음에 문서를 업로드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도 지금 이렇게 업로드를 했습니다. 여기 구글 코랩에서 여기 보시면 그죠? 유형자산, 자산손상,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 해서 수익회계 기준서입니다. 이런 부분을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OpenAI의 API 키를 로딩하고, 그럼 제 기존 다른 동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키를, 그죠? 이렇게 넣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OpenAI 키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토큰이 초과되는 부분을 방지하기 위한 코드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미 실행을 해놨습니다만 세 개의 PDF 문서를 embedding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물론 ChatGPT도 예전에 비해서는 PDF를 다루는 양이 많아졌습니다. 그죠? 다루는 부분이 많아졌습니다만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여러분 노트북에서 사용을 하신다라고 하면 이와 같은 PDF를 한 번만 올려놓고도 여러분들이 계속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AI 모델을 좋은 거를 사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만, 그렇지만 향후 자꾸 좋아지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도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라고 하면 개인이 여러분들의 노트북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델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는 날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 물론 지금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기술적으로는 가능해졌습니다. 그렇지만 상용화해서 파는 그러한 부분에 비해서는 약간 제 자신을 만드는 게 퀄리티가 다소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이러한 부분들의 간극도 AI가 발전하고 또 에이전트, 즉 중간중간에 프로세스를 AI가 컨트롤해주는 부분이 발전함에 따라서 가격도 싸지고, 여러분들이 굳이 코딩을 몰라도 이런 부분들이 가능한 날이 더욱더 빨리 다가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부분이 다가왔어도 오늘과 같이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같이 생각해 보시면서 아, 이 안에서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이 저희들이 IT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특히 직장에서의 회계, 재무, 세무가 됐든 법률이 됐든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는 다양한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도메인 상에서 이 AI를 더욱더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그러한 부분에 기여를 하고자 약간 미숙합니다만 여러분들과 같이 이러한 방송을 통해서 만나 뵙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꿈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저도 경영도 해봤고 다 해봤습니다만 자꾸 시간이 갈수록 한 경영인이라든지 중간 관리자라든지 또는 밑에 스타일이라든지 이러한 AI를 통해서 각자 나름대로의 생산성을 올리는 것이 결국 기업 입장에서도 그렇지만 본인들 입장에서도 더 반드시 갖춰야 되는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와서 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이렇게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빨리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이렇게 검색 체인, 이 아까 모델을 만드는 부분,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GPT를 이용을 해서 응답하는. 근데 이런 구글 코랩에서는 굳이 이 UI가 좋기 때문에 아까 지금 했던 것처럼 그 Gradio를 사용을 해도 좋겠습니다만 Gradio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요 구글 코랩에서 이렇게 응답을 해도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이 실행을 한번 시켜보면 이미 제가 다 실행시켰습니다만 이렇게 실행을 시키시면 이와 같이 뜹니다. IFRS 기준서에 대해서 질문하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감가상각 방법에 대하여 설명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하고 이게 컨트롤 치면 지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감가상각 방법은 뭐 자산에 이렇게 해서 대답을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와 같이 응답창이 열립니다. 만약에 나가기를 원하면 exit, 제 코드 같으면 이거 영어로 써야 되죠. exit 하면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고요. 그래서 미리 돌려놨습니다만 뭐 예를 들어서 구글 코랩 같은 경우에 하는 경우 여러분들이 또 편하신 부분은 또 이와 같이 그 만약에 파이썬 코딩을 좀 아시면 이렇게 지금 대답이 이렇게 쭉 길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최근에는 뭐 당연히 저도 이제 그렇습니다만 ChatGPT라든지 생성형 AI에게 저런 부분을 한 줄로 표시하게 해줘. 그러면 이와 같은 또 코딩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코딩을 그 한 화면에 보이게 해줘 라고 하면 물론 다양한 코딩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이와 같이 그죠? 한 화면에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타이핑을 쳐주는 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위에서는 GPT 3.5를 썼습니다만 이렇게 GPT 4.0 4.5 이렇게 4.5를 이렇게 바꿔서 여러분들이 넣으실 수도 있고요. 저도 한번 넣어봤습니다만 그러면 조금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만 이렇게 감가상각 방법에 대해 설명 부탁 이렇게 했습니다만 그거에 대한 그 답변을 보시면 좀 더 길고 정밀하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똑같은 답을 지금 현재 ChatGPT나 클로드에 쓰는 것보다는 조금 부족하게 나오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작동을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여러분들이 실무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제가 한번 돌아와서 저도 이런 실무 아이디어를 보면 저희들도 회계팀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기준서를 자동 검색하는 시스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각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죠? 세무팀도 세법, 감사팀 같으면 감사 매뉴얼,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재미 삼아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하면 물론 ChatGPT의 경우에도 그런 PDF 파일을 매번 올리시거나, 그렇지만 또 요즘도 ChatGPT 경우도 그렇습니다만 한번 올려놓은 거를 또 이렇게 장기간 기억하는 기능으로 자꾸 확대 발전됩니다만, 기본적으로 큰 용량의 PDF를 이렇게 올려서 질의응답하는 부분은 아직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질의응답하는 거를 여러분들 PC라든지 여러분들 회사의 서버에 구축을 해서 쓰신다라고 하면 이와 같은 방식으로 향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그런 한 가지 예로서, 그죠? 기준서를 와 같은 PDF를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의 컴퓨터라든지 여러분들 서버에 올려서 AI를 활용을 해서 서로 질의응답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큰 틀에서 한번 아, 이런 부분이 작동을 하는구나를 살펴봤습니다. 그 성능은 차후의 이슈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그 성능도 자꾸 가면 갈수록 분명히 더욱더 발전을 해서 우리가 쉽게 오픈소스로 사용하는 그러한 모델을 가지고도 웬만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각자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날이 더욱더 빨라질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또는 여러분들의 관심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남겨주시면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을 해보면서 다가올 AI 시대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